안녕하세요. 호호걸 민지숙입니다. 오늘은 벙거지 모자 네 장으로 이루어진 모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네 장짜리는 오늘 했고 여섯 장, 여덟 장짜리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튤립 모자입니다. 머리 둘레는 육십 센티미터고요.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와이어가 필요한데요. 와이어는 백 센티미터 플러스 알파, 알파는 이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서 방향 확인하시고요. 제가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그려주면서 위아래 일 센티미터 정도씩 위아래 수치를 줘가면서 곡선으로 연결했습니다. 위서부터 삼 점 오, 오 점 오, 오 점 팔, 육 점 이, 칠 점 오, 팔, 팔 점 오, 십, 십 점 팔, 십일 점 오, 다시 십. 밑으로 떨어지는 건 이 선에서 사 센티미터 내려왔습니다. 나중에 그리시고 난 다음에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말고 그리시기 바랍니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단은 했고요. 시접은 일 센티미터로 했습니다. 한 장 한 장 연결해서 두 장 만들고 두 장 더 연결해서 네 장 만들겠습니다. 모두 상침 놔줄 거예요. 가름솔로 해서 양쪽 다 상침 놔주겠습니다. 박음질 하겠습니다. 두 장 연결했고요. 갈라서 양쪽 모두 상침하겠습니다. 두 장 두 장 연결했고요. 상침 놔줬고요. 두 장 두 장 연결해서 네 장 만들겠습니다. 네 장 연결했고요. 네 장 연결한 부분 상침하겠습니다. 네 장 모두 연결했고요. 상침 넣어줬고요. 합체할 건데요. 합체하기 전에 시접 정리하고 합체하겠습니다. 겉과 겉끼리 놓고 합체하겠습니다. 한 구멍 남기고 박음질 하겠습니다.
창구멍을 제외한 네, 나머지는 가위집 주, 주었습니다. 스팀 한번 줬고요. 뒤집기 하겠습니다. 모양 잡겠습니다. 창구멍 위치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와이어 넣은 다음에 창구멍 막을 거예요. 현재는 막지 않을 거예요. 창구멍을 제외한 영 점 이 밀리미터 스티치 상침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끝에서 이 센티미터 눌러박기 하겠습니다. 창구멍 포함해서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한번 박아줬고요. 창구멍 요 부분은 박, 안쪽 부분은 박아줬습니다. 하지만 창구멍은 박지 않았어요. 이쪽으로 와이어를 넣을 거기 때문에 이쪽은 열려 있습니다. 와이어 넣을 준비할 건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번 왔다 갔다 네 번 하시고 한 이, 삼 센티미터 여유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와이어 넣겠습니다. 음료수 빨대입니다. 빨대 부분을 이 주름진 데 말고 양쪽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잘라줍니다. 이 와이어 끝부분에 넣어주세요. 여기 창구멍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창구멍 부분 막아줬고요. 똑같이 상침으로 해서 연결해 놓겠습니다. 와이어 넣어서 모두 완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정 바느질, 움직이지 않게, 얘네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이 부분 하나 몇 군데 고정 바느질 넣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호호걸 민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